나만의 특별한 영화관, 맹인영화관. 그리고 저는 영화 읽어주는 여자, 이윤경입니다. 우리는 보고 듣고 느끼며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보이는 것의 힘은 정말 큰 것 같습니다. 요즘 라디오보다 티비나 다른 영상 매체의 파급력이 더 강하잖아요. 아무래도 시각을 통하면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효율적으로 내용이 전달되니까요. 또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어떤 판단을 할 때도 시각이 큰 영향을 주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제대로 모든 것들을 보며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단순히 보이는 것과 눈부시고 화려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보아야 하는 것을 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윤경의 맹인영화관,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개봉하는 영화는 루양 감독의 맹인영화관입니다. 네, 맞아요. 바로 우리 이 맹인영화관의 모티브가 된 영화입니다. 여기까지 소개를 마치고 여러분을 어서 극장으로 모셔야겠네요. 입장 시작합니다.
맹인영화관에서 여러분의 보다 안전하고 즐거운 관람을 위하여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립니다. 첫째, 비상대피로를 확인해주세요. 현재 여러분이 계신 상영관은 제일 마음관입니다. 벅찬 감동으로 제일 마음관 속 뜨거운 불길이 치솟아 오를 때 바로 옆쪽에 배치된 여러분의 제이 마음관으로 대피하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눈을 감고 마음에 집중해주세요. 셋째, 상영되는 영화는 실제 영화 속 내용을 몇 가지 선택하여 재배치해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
경찰이다! 불법 판매로 너를 체포하겠다! 야! 거기 안 서?
여기는 베이징. 쫓기고 있는 이 남자는 청년 실업 대란에 빠져있는 평범한 청년, 천위입니다. 며칠 전 천위의 여자친구가 천위에게 빨리 직장을 구하지 않으면 헤어지겠다는 선포를 내렸어요. 여자친구에게 비밀로 한 뒤 불법이기는 하지만 디비디를 이제야 좀 팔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그만 경찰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해가 뉘어뉘어 저물 때
아슬아슬하게 쫓기는 천위가 몸을 숨기기 위해 어느 골목길 한 사합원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있죠.
숨을 삼키고 하나, 둘, 셋.
창밖으로 고개를
아, 경찰들을 드디어 따돌렸네요. 후, 이제야 살 것 같아.
멀리서 나를 부를 때 꿈결에 나를 찾을 때
자네 여기서 뭐 하나?
알고 있겠죠. 내가 혼자라고 느낄 때 더는 기댈 곳이
천위가 몸을 숨긴 이 집은 맹인영화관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영화관 주인 까오 아저씨는 영화 해설자로 어느 날 시력을 잃게 된 아내를 위해서 영화를 읽어주다가 어느새 세월이 흘러 주변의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맹인영화관의 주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까오 아저씨는 천위가 마음에 드는지 천위를 숨겨주었고 자신의 후계자로까지 점찍은 눈치네요. 일자리가 급했던 천위는 숙식 제공과 파격적인 조건에 맹인영화관에서 일하기로 결심합니다. 천위는 맹인영화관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청순하고 예쁜 메이, 그리고 그녀를 바라보는 눈빛이 따뜻한 장선생. 또 천위에게 반해서 맹인인 척 맹인영화관에 드나드는 샤오우. 저마다 제각각 서로 다른 인생을 살고 있지만 영화로 연결된 그들을 보며 천위의 마음도 점점 커져갔습니다.
천위가 오늘도 영화 해설자로 일하고 있네요. 실제로 봐야 알 수 있는 배경 설명을 아끼고 관객들을 위해서 어떤 한 공간을 두고 설명하는 천위. 그리고 관객들은 저마다의 영화 배경을 만들고 상상합니다. 어? 그런데 관객들 속에 유독 장 선생님의 표정이 어둡네요. 사실 장 선생님은 한때 잘 나가는 감독이었습니다. 그러던 그에게 앞에 사물이 뿌옇게 보이는 병이 찾아왔고 그는 그만 후천적 시각장애인이 되었던 거죠. 소리로만 영화를 느끼며 자신만의 배경을 상상하는 대신 예전의 기억을 더듬어 보는데 이제 더 이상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이 영화는 장 선생님이 열 번도 스무 번도 넘게 본 영화인데도 말이죠. 기억도 나지 않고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원래 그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는데 어떻게 상상을 하란 말인가. 장 선생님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어느 날 한 기자가 맹인영화관을 취재하러 찾아왔습니다. 이것저것 취재한 뒤 기자와 카메라 감독이 상냥한 메이에게 예쁘다 라는 말을 건넸어요. 하지만 메이는 물론 주위의 어떤 사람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죠. 그럴 수밖에요. 그들은 예쁘다라는 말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쁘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된 사람들은 메이의 얼굴을 만져보고 싶어하고 메이는 흔쾌히 승낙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만져본 후에야 메이는 움직일 수 있었어요.
어느새 어른이 다 되었나.
사연이 있는 맹인영화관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고 천위는 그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영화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데에 있어 앞을 보고 못 보고는 결코 중요하지 않다. 단순히 나는 시각장애인이 아니어서 다행이고 감사하게 살아야지라는 생각이 아니라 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아무 생각 없이 보냈던 날들과는 다르게 더 많고 소중한 것들을 보는 마음의 눈이 하나 더 생긴 천위. 이후에 천위는 결국 맹인영화관을 떠나 자신의 여자친구에게로, 자신이 살던 세계로 돌아가게 됩니다. 새로 생긴 마음의 눈과 함께.
대신 칼날이 남긴 그 외로움의 향연 그리고 이를 따뜻하게 감싸줄 당신이 그렇.
오늘의 개봉작 맹인영화관 모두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맹인영화관은 등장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사연들을 하나하나 다뤄보았던 잔잔한 여운이 있는 영화였습니다. 소중한 것이 눈으로는 볼 수 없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라면 진짜를 더 많이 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히려 맹인영화관 속 시각장애인, 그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앞으로 맹인영화관에서는 화면 대신 오직 소리와 저의 해설을 통해서 영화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개봉될 영화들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벌써 영화관 마감 시간이 되었네요. 그럼 다음 주 화요일 점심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의 목소리, 언제나 도전하는 여기는 유니스테이션의 아나운서 이윤경, 박동우, 작가 박소현, 엔지니어 김대화, 김재원, 김지아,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좋아. 그래 나는 정말 네가 좋아. 잘 됐으면 좋겠다. 내 말이 조금은 놀랍겠지만 갑자기라 뜬금.